안녕하세요. 달토깽이입니다. 통영 삼덕항에서 욕지도 갈 건데요. 저희는 그 산양읍에 있는 삼덕항에서 출발하기로 했고요. 마침 배가 들어오네요. 통영 삼덕항에서 삼십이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 한 시간쯤 욕지도 가는 길이 걸립니다.
가 있어.
운항관리센터입니다. 우리나라 전역에서 운항 중인 연안 여객선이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곳입니다.
네. 욕지도 가는 심정이 어때요?
추워, 추워.
새우깡 맛있나요?
매운 새우깡이 더 맛있어.
갈매기한테 새우깡 주러 갈 건가요?
지금 추워서 안 돼. 아, 뜨거워서 못 먹겠네.
야, 빨리 가자, 뒤로. 너무 바람 세.
그냥 무서워서 안 되겠네.
진짜?
진짜 무서워. 그만해. 이 왕국은 뭐 하는 거야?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.